백문이.
바로 보시죠. <laughs> 예, 두카토 리무진.
이태리 명차 리무진.
넓은데 럭셔리한 승차감에 쏠라티는 1.8인데 얘는 폭이 2m.
가로침상 되는 거야 그럼.
2천만 원 상당의 컨버전을 해 특가 판매.
이게 진정한 리무진이네. 오!
그 집에서 탈거할 수 있게 결국 다 시켜. 전혀 불법이 아니에요.
바닥이 지금 사람이 <laughs> 진짜 들어 누울 정도의 2m 50이 남아요. 2m 50.
실내 컨버전 했는 1770.
벽으로 양쪽 10을 먹으니까
예, 2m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폴딩 했는데도 앉아지네.
어?
독립 시트든 3인 시트든 다 받았기 때문에
여기는 뭐 배터리 같은 것도 넣을 수 있나요?
뒤쪽이 뭐 주행 충전하고 연결, 벤츠 V클래스가 이 공간 따라올 수 없죠. 아이돌 분들도 오전으로 쓰셔도 스마트 키가 전동접이 풀 오토 에어컨 오토매틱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2종 보통으로 운전 부가세 환급 가능, 버스 전용차로 운행 가능, 벽면까지 full trimming, 요트 바닥, 전동 사이드 스텝, 11자 레일이고 냉온 컵홀더,
무선 충전 2개. 이렇게 앉았는데 대표님 보세요. 뒤에가 지금 확실히 차가 크고 봐야 돼.
두카토 전문 정비팀이 있는 지하주차장 들어갈 수 있는 로우 루프. 카니발하고는 비교가 안 돼.
누가 되지 않게.
아, 예, 예.
네, 우리
진실하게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 주면 좋겠어요 진짜.
네, 네.
진짜로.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패밀리 카라반에 왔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보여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패밀리 카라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패밀리 카라반 대표 이종미입니다.
오랜만에 불러주셨어요.
신상이 진짜 자주 못 뵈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 네.
무슨 말씀이에요. 죄송하다.
<laughs> 네.
제가 뭐가 돼요.
네.
불러주신 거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분명히 소고기 살 게 몇 개가 있는데, 아, 말만 밥 먹자만 하고 진짜 안 사는 것 같아서 좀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기억납니다. 5개 있습니다. <laughs> 5개. 어쨌든 패밀리 카라반 어떤 거 취급하시는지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최초 멀티샵으로 카라반 캠핑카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카니발 맛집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의전을 하다 보니까 공간감이 조금 승차감 좋지만 더 넓은 걸 찾는 분이 있어서 컨버전에 진심을 담은 RV 멀티샵입니다.
대표님, 아니 요새 그렇게 주문이 많다고.
네. 아, 로우 카니발 뭐 근데 다 로우 카니발 이름이 굿잡 카니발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굿잡 카니발 보러 왔습니다.
아, 그래요?
굿잡 카니발 보러 왔습니다.
아, 감사하네. 저 소비자들한테 누가 되지 않게.
아, 예, 예.
네, 우리
진실하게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 주면 좋겠어요 진짜.
네, 네.
진짜로. 어차피 뭐 서론이 좀 길었는데 오랜만에 뵈고 반갑기도 하고.
네. 네.
백문이.
바로 보시죠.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영상 스킵하면 안 되니까. 네.
네네네. 나 지금 카니발 보고 들어서 에이 이랬는데 이게 뭐야?
카니발은 너무 많이 보셨잖아요.
네.
럭셔리한 승차감의 카니발보다 좀 더 큰 차량을 원하셔서.
대표님 말이 너무 많아서.
아, 네.
피아트사의 듀카토입니다.
예, 듀카토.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린 캠핑카 기본 베이스 차량인데, 지금 보시면 저는 지금 귀추를 할 대목이 이거 딱 봐도 2m 30이 안 될 것 같아.
네. 아, 높이가요. 지하 주차장 들어갑니다. 피아트 두카토 이름이 A50, 그래서 5m짜리고요.
네, 5m짜리.
예, 이제 시리즈로 후속 모델로 13인승 6m짜리가 나올 건데,
근데 폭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와이드해 보여서 마음에 듭니다.
아, 폭은 2m. 쏠라티는 1.8인데 얘는 폭이 2m.
대표님, 이거 가로침상 되는 거야 그럼?
네. 가로침상 되죠. 근데 얘는 의전 차량.
아, 의전 차량 얘는?
네, 의전 차량. 그래서 옵션도 풀 패키지로 다 담아 들어왔고요. 안에 2천만 원 상당의 컨버전을 했습니다. 제가 시동을 문 열어놨으니까 시동을 한번 걸어봐도 될까요?
네네네네네.
아, 우선 버튼 시동키가 있어요. 벤츠 V클래스에도 없는 버튼 시동이,
요새 유행하는 화이트로 또 하셨구나.
스마트 키가, 그리고 전동접이 백미러.
백미러 전동이에요.
예, 전동접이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어우, 이 뭐야, 카메라도. 아니, 걱정돼.
왜요?
아씨, 비쌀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막 1억 넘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우선은 특가 판매, 가격은 이따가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너무 성급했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풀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토매틱입니다.
아, 오토매틱이어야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저상 시트, 의전 차량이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저상 시트.
팔걸이 있고.
네, 팔걸이 있고.
그리고 후에 이게 사업자 있는 분들 때문에 9인승이거든요.
네네네.
2종 보통으로 운전하실 수 있고요.
아, 이종 보통으로 운전 가능하고,
네네, 13인승은 혼자서도 버스 전용을 탈 수 있지만 얘는 2.25 지하 주차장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높이가 얼마였죠? 2.25m. 지하 주차장 가능하고, 환급 가능하고.
부가세 환급 가능하고 6인 이상 승차 시 버스 전용차로 운행 가능.
아, 잠깐만. 근데 실내 폭이 또 1900이 넘을 거 아니야.
예, 1900. 그리고 부가세 환급 받고 2년 뒤에 버스 전용을 안 탄다 그러면은 요 2열 시트도 독립 시트로 튜닝도 가능합니다.
대표님, 나 잠깐만, 여기 다 봤죠?
네.
네, 나 지금 역대급으로 내가 원래 뒤부터 안 보거든요?
네.
뒤부터 한번 가보죠.
뒤 보셔야 되는 게 얘가 2천만 원 상당의 실내 컨버전, 의전 컨버전을 했는데 제작사와 프로모션 준비 중입니다.
네. 네네. 네. 네. 아, 한번 가보시죠.
뒤부터 한번 보시죠.
네네네네. 피아트 프로페셔널.
예, 옵션이 비싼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쵸.
벽면까지 풀 트리밍 다 했고 요트 바닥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바닥이 뭐 지금, 그리고 벽 쪽에 이런, 아, 저는 자꾸 죄송한데 <laughs> 캠핑카 차박적으로 생각하느라 이게 리무진으로 컨버전 하신 건데도 불구하고, 난 여기 죄송한데 여기 이쪽 구석 있잖아요.
아, 이거는 의전. 예. 네. 네.
여기서부터 여기 횡한 공간까지 한 번만 재주시면 안 돼요?
한번 재드릴게요. 얘는 이제 컨버전을 했기 때문에 좀 내부에 냉온 컵홀더 들어가서 실내 컨버전 했는데도 1770 나옵니다.
네, 이렇게 잡고 1770이요?
네.
위에 여기 끝에 벽에서.
네네네네.
아, 1770.
왜 그러냐면은 요게 그 창문까지 길이가 안에 12cm 나와요. 11cm.
아, 이게 지금 여기가 또,
예, 가베를 쳐놔서 그래요. 허니콤.
대표님 이거 보세요. 가베가 10cm 이상 들어갔어.
예, 10cm 이상 나왔습니다.
그럼 벽으로 양쪽 10을 먹으니까 200 이상 먹었다 치고, 그러면 1770 맞네.
네. 네. 정확히 예, 2m 나옵니다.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완벽한 박스야. 완벽한 박스.
네.
그래서 지금 이 공간에 굴곡이 있긴 있지만 이 끝에서부터 저 끝에까지 바짝 쓸 수 있어요.
네.
지금 보면은
공간감이 투어할 때는 진짜 뭐 카니발하고 공간감은 비교가 안 되죠.
아, 대표님 제 욕심 때문에 뒤에 왔는데 앞쪽 한번 열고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옆문 여기 이제 저희 수입사에서 만든 전동 사이드 스텝 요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하하, 그러네.
하차감 의전이니까.
일단 그쪽에 들어가시면 뭘 보고 싶냐면 이 공간감이 대표님이 들어갔을 때 얼마만큼인지 모르려고.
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거 보세요. 성인이 들어왔는데도,
<laughs> 서 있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이 공간감이라는 게.
야, 이거는 예전에 스타크래프트 밴 이런 거는 진짜 비할 게 아니다.
네.
아니, 공간이 너무 넓은데 여기가?
네.
얘는 또 앞뒤로 움직여지나 봐요.
오.
뒤로 한번 바짝 한번 붙여보실래요?
오.
<laughs> 야, 이거 미쳤다.
끝까지 가네.
이거야말로 11자 레일이네, 대표님이 개발하신.
그렇네요. 11. 이 유럽 차들은 이 11자 레일이고 의자를 뗐다 넣었다 하는 게 불법이 아니에요.
아, 이건 떼지잖아요, 또 심지어.
예, 예.
대표님, 말 나온 김에 잘 됐습니다. 떼보시면 안 돼요?
뛰는 거 아직 못 배웠습니다.
아, 나 한번 할래.
아.
해줘.
뛰는 거요?
예. 오!
오, 그냥 되네. 여기 그 집에서 이렇게 탈거할 수 있게끔
잠깐만, 얘도 그렇게 해보세요. 그럼 공간이 나올 것 같아. 폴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당겨 갖고요. 오, 이거 시트 되게 좋다. 조립 못 하는데 나
아, 그냥 딱딱 될 것 같아. 거기 앉아보세요. <laughs> 아니, 미쳤어, 이거. 이거, 이 상태에서 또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땡기면 또 떨어지겠네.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나 이것도 떼고 싶은데? 하나만 떼보자, 하나만.
아, 나중에 조립 안 되면 어떡해요, 우선.
아니요, 돼요. 여기 딱 끼는 거네. 여기 쉬워요.
예, 예.
한 번만 해보세요. 둘이 같이 있을 때. 여기 하나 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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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여기 손잡이가 있네.
손잡이도 있네. 한번 해보세요. 아, 네, 보고 싶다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같이 들어요, 같이. 하나, 둘, 우이짜. 천천히.
<laughs> 뭐 별걸 다 시켜.
천천히.
아, 근데 유럽에서는 집에서 이렇게 드러냈다 시트를 넣었다 이게 전혀 불법이 아니에요.
와, 대표님.
네.
이렇게 나온 차잖아요. 그럼 우리나라에서 불법 아니라고. 네.
카니발도, 맞아. 카니발도 예전에 그 7인승은 시트를 뗐다 넣었다 할 수 있게끔 돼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나 지금 욕심 같아서는 이것도 떼고 한번 하고 싶은데 한번 하면 안 될까? 아, 내가 넣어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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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천히 조심히 내려오세요.
네.
야, 미쳤다.
오, 이 시트가 되게 비싼 시트라고 그러긴 했어요.
비싸 보여, 얘가. 사람 하나 웅크리고 있는 것 같아. 대표님, 이거 보세요. 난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야.
여기서 뭐 해요? 넓은데?
아, 넓으니까 내가 마음대로 하죠.
아, 뒤쪽에 이제
오, 조명. 오, 네네네네.
아, 냉온 컵홀더가 4개 있네요. 핸드폰 충전 양쪽으로.
선생님 보세요. 내 의전용으로 샀어.
네.
근데 이거 세 명이 밑에 자요, 못 자요?
이거는 자죠.
자죠. 내 캠핑 장비 있을 거 아니에요. 침낭이 뭐든 탄소 매트든 파워뱅크든.
네. 네. 네.
그럼 앞에 그냥 하나 둘 세 명 타고 갔어. 우리 같은, 난 지금 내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내 딸 나 셋이서 타고 갔어. 그럼 지하주차 된다며 이거.
지하 주차장 되죠.
지하주차 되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다 뭐 여기 판때기만 몇 개 깔면 <laughs> 또 2층으로 잘 수 있는 거야.
뒤쪽에 이제 공조도 있어요. 뒤쪽에.
이 시트까지 떼어내면은, 잠깐만요. 와, 줄자 어딨지? 줄자 어딨어요? 내가 가져올게요. 대표님, 내가 한번 재볼게요.
이 시트도 위치를 이동할 수 있다고 들긴 했어요.
앞에까지 갔어요?
네.
2m 50이 남아요. 2m 50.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앞쪽까지예요.
네.
2m 50이 나와. 그러면 내 짐을 막, 시트가 있어도, 잠깐만. 어?
어우, 시트도 폴딩이 되네.
어머머, 우리 서로 지금 하는 게 달라.
전방 폴딩.
대표님 이거 보세요. 내가 지금 1900이 나왔어.
아, 예, 예.
저기에 발을 한 20cm 넣었다 치고.
아, 그리고 이렇게 폴딩 했는데도 앉아지네.
어? <laughs>
좋다. 스타리아랑 비교할 바가 못 되네.
아, 그럼 가격이 있을 텐데요.
프로모션이 2천만 원 상당의 컨버전이 지금 프로모션으로 들어가요.
아, 프로모션? 폴딩을 시킬 바에야 차라리 그냥 하긴,
드러내는 게 또 힘드니까 하나짜리는 고루마라 끌고 다니면 되는데 3인 시트는 좀 무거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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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네, 그러네.
틸팅도 됩니다.
틸팅도 되네.
틸팅. 네.
좋네, 좋네.
편해. 근데 독립 시트가 더 편하긴 하다.
대표님, 옆에 테이블 또 생겼어.
네. 맨날 새로운 거를. 아, 이렇게 하면 둘이 하나씩 되겠다.
가운데 제껴놓고 가운데는, 와, 미쳤다.
가운데 제껴놓고, 여기 테이블이네. 아, 이렇게 다니면 되겠네. 4명.
5인승 차.
6인승 차.
아니, 아니, 앞에 가운데 그냥 제껴놓고 자면 5인승이 다니고, 여기는 지금 회장님의 회장님의 회장님 자리야.
둘, 둘, 둘. 아,
이런 게 세상에 무슨, 시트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하나 두 줄이 더 들어갈 수 있는데 그거를 그냥 공간으로 이렇게 쓴다 그러면, 아까 제가 봤을 때 170쪽 나왔거든요.
네.
사람 하나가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지금 하나 둘 세 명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지금 된 거거든.
아, 그래서 진짜 예전에 스페셜하게 모 회장님이 쏠라티 같은 걸 컨버전해서 거의 8억 정도 컨버전해서 국내에서도 타시는 분 있다고 들었어요.
야, 내가 지금 대표님 죄송한데 말을 8억 얘기 들었는데 내가 이걸 하고 와야 돼.
네.
내가 지금 뒤에서부터 원래 안 보는 사람인데 뒤에서부터 봤더니 이 느낌이 안 나오네. 이걸 닫고, 아, 오, 야, 대표님 <laughs> 잘 만들었다.
이 컨버전이 이게 싼 곳에서 한 게 아니고 굉장히 이제 스프린터 컨버전 하는 업체에서 추가 컨버전을 한 겁니다.
아니, 왜냐면 저 이거 만든다는 얘기 엄청 예전부터 들었는데 솔직히 약간 반신반의 했거든요. 근데 이게 가운데로 제가 들어가서 보면 느낌이 대한민국에서 이런 <laughs> 공간 나오는 거 없거든.
어우, 진짜 넓다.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보세요 대표님, 지금 앞쪽에 바닥이 지금 사람이 <laughs> 진짜 들어 누울 정도의 공간이 있다니까요, 이거.
네. 네. 그리고 이 시트 각도나 이런 게 얘 팔걸이 하니까 진짜 편하다. 이렇게.
아, 이게 지금 뒤로 저 시트가 안 가서 그런데 저 시트를 뒤로 또 가게 되면은 뒤에 원래 짐 공간 때문에 지금 둔 것 같아요.
네, 짐 공간 때문에 골프백 6개 실어야 되니까.
네. 근데 지금 보면은 1, 2, 3인승, 4, 5, 6인승, 7, 8, 9인승이잖아요.
9인승이에요. 네.
근데 시트를 지금, 잠깐만요. 시트가 지금 9인승인데 두 개밖에 없죠?
컨버전 한 번 더 한 거예요.
이게 진짜 시트를 넣기 나름이구나.
네, 앵커리지는 다 받았기 때문에 이 부가세 환급 받고 2년 뒤에 조수석 시트도 독립 시트로 하면 훨씬 편해요.
다 받아. 그렇죠. 예. 그러네.
그래서 최종으로 이제 나중에 7인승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최초에는 9인승으로 뭐 카니발 의전 차량도 다 마찬가지거든요.
네.
의전은 우선 9인승이 돼야지 법인 부가세 환급 받고요. 6명 이상 승차했을 때 버스 전용을 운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요런 시트들은 다 anchorage test, 독립 시트든 3인 시트든 다 받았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anchorage 시트를 받으면 좋은데 이게 돈이 <laughs> 많이 들어서 못 받는 거거든요.
돈이 엄청 많이 들죠.
예, 거기다 시트를 또, 예, 이걸 또 이렇게 고정을 해야 되고 레일을 써야 되고 쉽게 말해서 이걸 다 컨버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나 지금 천장도 지금 보면 약간 그래요.
기술적으로. 네.
멋있어. 그냥 리무진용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주시지만 저는 항상 차박을 봅니다.
아, 근데 왠지 이런 공간감 때문에 윌 스미스나 그런 연예인들이 타야 제가 아니고.
아, 제가 중국 갔다 왔다 올 때 수만이 형을 봤는데 인사를 제대로 못했거든요.
와,
와, 그분은 아직도 그냥 옆집 형같이 그냥 젊었어. 그리고 또, 그 우리 수만이 회장님.
회장님, 대한민국 K-팝을 사실 뭐
아, 맞죠. 그분이 타도 이거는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이거 진짜 승차감 괜찮아요.
예, 아니, 공간이.
예.
나는 공간이 무엇보다 너무 좋아.
야.
이 공간은 진짜 처음 봤습니다.
아, 그렇죠. 벤츠 V클래스가 이 공간 안 나오거든요.
안 나와요, 안 나와.
V클래스는 하이 루프를 해야지 카니발하고 좀 비슷하던가 그 정도 나오거든요. 네.
이게 리무진 차잖아요.
네.
의전차고.
네.
이 컨버전 했는데 여기는 뭐 배터리 같은 것도 넣을 수 있나요?
그거는 뭐 안 되는 건 저희는 없으니까.
아, 그렇죠.
우선은 현재는 안 돼 있습니다.
예. 아, 그렇죠. 이거는 그냥,
근데 뭐 요즘에 파워뱅크 너무 GSP나 뭐 이런 거 많이 나오니까 뒤쪽에 뭐 주행 충전하고 연결해 드리면 되니까.
전 에코파워백.
네. 하여튼 올인원 뭐 파워뱅크 많이 있으니까 주행 충전 연결해 드리면 되니까요. 네.
예, 지금 뭐 옆에 허니콤 블라인드 같은 경우도 지금 되게 깔끔하게 잘 어울리고.
네. 이 마감이 컨버전 하는 데가 많지 않아요.
네. 아, 그럼요.
국내에 5, 6군데인데 그 중에서도 여기 벤츠 V클래스나 벤츠 튜닝 컨버전을 제일 많이 하는 곳에서 한 겁니다.
예.
근데 이 공간감은 벤츠 V클래스가 이 공간 따라올 수 없죠. 네, 네.
안 된다니까요. 높이나 폭이나 다 안 돼.
벤츠 V클래스는 어떻게 보면 카니발보다 약간 좁은 느낌 받거든요.
오, 맞아. 좁은 느낌이야.
네, 예, 야, 승차감은 좋지만 카니발보다 좁은 느낌 받는데, 얘는 이제 공간감 시원한 거 저처럼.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쏠라티는 지하 주차장 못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뭐 쏠라티라고 해봤자 얘보다 뭐 공간감이 막 서서 손잡이 잡고 버스처럼 타고 다닐 거 아니잖아요.
아, 못 들어가죠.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일어설 수 있는 거 빼고는 다 단점이거든요.
대표님 잠깐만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네, 요렇게
대표님 182, 3 정도 되잖아요.
네, 수그려야 되지만 뭐 불편하진 않아요. 이렇게 여기 폴딩이 앉을 수 있을 정도니까.
그렇죠. 이게,
네.
그렇죠.
공간감 한번 저도 줄자 잘 안 되는데 이거는 궁금하네.
실내 높이
오, 160이 다 나오네.
160.
우리 와이프는 쓸 수 있겠다.
교수님 큰데 왜 그래요?
<laughs> 여성분들은 쓸 수 있겠네요. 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160까지는 서서 생활 가능합니다.
예, 내가 봤을 때 대한민국의 아이돌들은 다 쓸 수 있다.
아, 그러네. 예.
네, 여성 아이돌.
그러니까 이거, 오, 밴 타입으로 아이돌 분들도 뭐 의전으로 쓰셔도 괜찮겠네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돌 의전은 이 3열을 떼버리고 옷걸이봉 장착하면은 옷 갈아입고 그럴 때도 굉장히 좋겠다.
네. 독립 시트로 딱딱 주면 하나, 둘, 셋, 여섯 개 딱 앉을 수 있고.
네, 아, 그럼 버스 전용 탈 수 있고, 네.
예. 너무 좋은데요?
근데 3열은 얘가 있으니까 독립 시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솔직히 죄송한데 이제는 눈이 이상해진 게 이런 카니발 차량도 좀 이상하고 오히려 얘가 이제 <laughs> 맞다고 보거든? 이제 하도 리무진만 보다 보니까. 근데 저는 애시당초 이런 박스카를 좋아합니다. 앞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탈리아 차량이야. 피아트사의 듀카토고, 실내는 말씀하신 V클래스 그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야, 이 참 기대 안 했던 차가 이렇게.
V클래스보다 훨씬 넓죠.
아, 넓죠.
폭이나.
예. 그럼 여기는 지금 어떤 기능도 있을까요?
냉온 컵홀더 4개, 그리고 핸드폰 충전 2개.
네. 아, 무선 충전 2개.
예, 예.
얘는 그냥 파여 있는 거예요?
네, 핸드폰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그건 또 하나, 둘, 세 개가 있네, 양쪽으로.
네, 네.
그리고 얘 두면 퀄컴 퀵 차저가 지금 팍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포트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9도까지 지금 켜있어, 컵이. 어머머, 차가워.
굿잡님 없었으면 이거 떼볼 생각 못 했을 거야.
아, 전 무조건 뛰죠.
아, 예, 네.
이제 그냥 가야지.
아, 이거 조립, 뭔가 특이하다, 레일이. 왜 국산은 이런 레일이 안 나올까?
그러니까 이런 걸, 아, 이게 인증받기가 어려우니까, 국산은.
네.
역시 앞에는 이 무식함 유럽에 <laughs> 그게 있어. 그냥 고정돼 있는. 이거는 또 앞쪽은 불편한 거 아닌가?
2열 시트도 괜찮습니다.
아, 대표님, 여기가 legroom이 엄청 커. 하나, 400은 안 되고 300은 넘습니다.
제가 한번 타볼게요.
네.
그리고 2열 시트도 독립 시트로 튜닝할 수 있어요.
이렇게 불편함 없네. 네, 오케이. 이렇게 돼 있고, 앞쪽까지 다 컨버전이 다 된 거네. full trimming.
이 공간감이 넓다.
네.
그리고 지하 주차장 들어갈 수 있다는 게 좋은 거죠.
그렇죠. 제가 엊그저께 차를 다른 걸 끌고 갔더니 호텔을 가는데 2.3m 여긴 2.35짜리 끌고 왔는데, 그래서 다행히 바깥에다가 호텔 그 주차해 주셔가지고 다행히 무사히 행사를 마치고 온 기억이 납니다.
네. 아, 근데 얘는 뭐 2.25기 때문에 2.3 주차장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그럼 다시 시트를 한번 결합하고, 네, 네.
네, 결합하고 보시죠.
앞쪽 먼저 낄게요.
네.
뒤집어야 돼. 이렇게. 네. 됐어.
잠깐만요.
잠가주세요. 내려!
그냥 잠겼는데?
그냥 자기 손 놔봐요. 됐다, 됐다. 딸깍. 어렵지 않네.
네.
쉽게 장착이 됐어요. 하나 더.
해보니까 어렵진 않네.
대표님 똥손이라서 그래.
저 뭐 시키면 안 돼.
아니, 의외로 똥손이더라고. 앞으로 가세요. 좀. 네, 뒤로, 뒤로. 스톱. 됐어. 딱 여기 맞았어요. 걸리고 얘도 내려가고 딸깍.
괜찮네.
됐어. 자, 한번 앉아보시죠. 응. 편하게 이렇게 앉으셨을 때 legroom이, 대표님 이건 legroom이라 할 수 없고 앞에 사람 하나 더 앉겠다. <laughs> 이렇게 앉았는데 대표님 보세요. 뒤에가 지금 같아. 제꼈는데도
그러니까요. 넘어갈 때는,
넘어갈 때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나 더 껴보겠습니다. 야, 다리 꼴 수 있어요?
예.
미쳤다 이거.
안 탈 때 헤드레스트만 탈거해 놓으면 더 편하겠다.
아, 이거 컨버전 잘했네.
네.
확실히 차가 크고 봐야 돼.
공간감이 위에가 넓으니까, 그래서 하이 루프를 하는데 하이 루프 해봤자 2m 5cm니까 요 정도인데 20cm가 더 공간이 있는 거예요.
와, 이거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기대 이상으로 잘 만들었어 진짜로.
이 실내 공간은 굉장히 연구 많이 한 것 같아요.
대표님 지금 서서 그냥 성큼성큼 나오는데 뭐가 걸리지 않고 막 나오잖아요.
네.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이거 봐. 우리 전에는 뭐 2열 뭐 앞뒤 밀기에 회전하고 막 해야 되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아주 스무스하게. 이게 진정한 리무진이네.
네. 이쪽으로 나와도 되고, 뭐 이쪽도 통과가 앞으로 조금 더 오면 더 편하고요.
와.
네. 패밀리 카라반에서 10분 거리인데요. 두카토 전문 정비팀이 있는 이곳입니다.
아, 여기에요?
네.
제가 아는 곳이네요.
아, 두카토가 이렇게 많이 깔려 있고, 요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항균 필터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laughs>
이게 좀 특수한 것 같고, 뭐 에어컨 필터, 오일 필터, 2년치 소모품, 뭐 타이어까지, 고하중 타이어가 들어가니까 뭐 타이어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네네. 아, 이게 중요해.
네.
고하중 타이어를 써야 되더라고.
네.
차체는 가벼운데 인원수랑 짐을 실었을 때 무게를 버텨야 되는 고하중을 써줘야지만 안전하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두카토 전용 진단기, 독일 유럽에서 쓰는 두카토 전용 진단기까지 지금 그리고 뭐 엔진 오일도 저렴하게 하고, 뭐 오일이야 뭐 지방 계신 분들은 저희가 소모품 보내드리면 되지만, 그래도 진단 장비가 오일 갈고 뭐 배터리 교환하고 그러면 다 리셋을 한번 해야 되더라고요.
아, 이건 일로 와야겠네 무조건. 아, 그렇죠. 아, 물론 뭐 웬만한 곳은 다 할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왕이면 전문 진단기가 있는 곳에서 하시는 게 어떠신가?
그리고 대한민국에 저희 패밀리카라반 10분 거리에 이렇게 듀카토 전문 정비업소가 있다는 게 할렐루야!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대표님, 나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내 기대 이상으로 잘 나왔어.
네. 네. 이 실내 컨버전이 진짜 제대로 하려면 상상외로 비용이 굉장히 비싸요.
커스텀이니까.
네, 커스텀이니까. 예.
예, 이거 다 일일이 개발한 거거든요.
네. 사이드 rack이나 뭐 조명 이런 것들이 다 수작업이라서.
그렇죠. 다 수작업으로 지금 만들었는데 mix and matching이 잘 되게 리무진을 잘 컨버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2열 시트 한 번 더 컨버전 했고요. 네.
예, 대표님, 그래서 도대체 얼마라는 거예요?
네. 우선은 컨버전이 대략 2천만 원 상당 컨버전 들어갔고요. 우선 블랙박스 썬팅이 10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그거까지 패밀리 카라반에서 쏘겠습니다. 부가세 포함 8,800.
아, 이거 전체 차가 포함해서
네. 네. 사업자가 있어서 부가세 환급 받을 경우에는 8천만 원에 구매하시는 효과가 있습니다.
8천만 원에.
네. 부가세 환급 시 8천만 원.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게 경쟁 상대가 내가 봤을 때는 쏠라티야.
네.
쏠라티를 가지고 지하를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쏠라티 값으로 리무진 컨버전이 돼 있고
컨버전만 거의 2천만 원 상당입니다.
이태리 명차에 리무진이 돼 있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쏠라티보다는 몰아보시면은 승차감은 좋습니다. 네.
난 무엇보다도 로우 루프, 지하 주차,
네. 지하 주차장 들어갈 수 있는 로우 루프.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그 공간감은 뭐 저희도 카니발 팔고 있지만 뭐 카니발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네. 아, 난 진짜 지하 주차에 이렇게
네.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걸 개발해서. 대표님, 오랜만이지만 초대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 자세하고 상세한 설명도 감사드리는데요.
네. 네. 네.
난 무엇보다 이렇게 엄청난 리무진을,
두카토 리무진. 네.
이태리 명차 리무진 보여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하 주차가 가능한 리무진이 있는 이곳은 어디죠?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성로 330 국내 최대 RV multi shop 패밀리 카라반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문 전에 꼭 1877-8262로 띠링띠링 전화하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job. 와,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리무진.